오늘은 서울 근교 야산으로 산밤을 주우러 다녀왔어요. 해마다 가던 곳인데 엊그제 추석이 지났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오르지 않아서 그런지 밤이 천지였어요. 여기도 밤, 저기도 밤, 밤이 온 산에 천지로 깔려 있어요. 비록 산밤이라 콩밤이라고 부르듯 크기가 작지만 먹을만 해요. 벌레만 먹지 않았다면 참 고소하고 달아요. 이런 것만 주워다 파는 군밤 장수도 있어요. 밤 몇 알에 비싸게 팔리지요. 나중에는 너무 많다 보니 줍기 싫을 정도로 그렇게 밤이 지천이었습니다. 또 다른 밤이 많은 곳으로 옮겨봤어요. 거기는 알이 좀 굵은 곳인데요. 글쎄 사람이 하나도 다녀가지 않은 듯 제법 알이 굵은 밤이 온 사방에 깔려 있는 겁니다. 그야말로 대박 난 거지요. 어깨가 아플 정도로 아내와 함께 두 배낭에 가득하고 손가방 하나 가득 주워 가지고 왔어요. 금년은 도토리는 흉년인데 밤은 풍년이라고 하네요. 여러분도 주변 산에 한번 가보세요. 정말 밤이 많아요. 물론 사유지 산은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니 잘 알아봐야 하지요. 아마 오늘 주워온 그곳은 제가 오래전부터 해마다 갔던 곳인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국유림인가 봅니다. 오늘은 기분 좋은 밤 풍년이 들었어요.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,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어서 밤을 정리하고 삶아서 먹고 구워서 먹어봐야지요. 고소한 밤, 벌써 침이 꼴깍 넘어갑니다.
무채 여기 많다.